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배미로! 오늘은요 어떤 걸 보아볼 거냐면은
사실 올호그가 십삼 호로 나오기 전에 정말 너무 강력했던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
올호그가 나왔습니다. 어떻게 올호그를 생각하시게 됐느냐, 이 기준으로 이쪽 부분을 호그라이더로 쭉 올라가면 된다. 그럼 이쪽 부분은 어떻게 정리하냐, 약간 그래도 호그라이더 일단 길이 보이잖아요. 길이 보이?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클랜성, 타운 홀, 영웅 이쪽에 다 뭉쳐있어요. 그래서 얼음골렘과 영웅들을 사용을 해서 이쪽을 싹 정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서 전투비행선으로 이쪽을 정리를 해줘요. 그러니까 지금 바로 이쪽에 들어갈 수 있는 호그 길이 보이죠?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올려버린 거예요. 쫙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 끊어주고 끊어주고, 그리고 호그 뒤에 로챔이랑 워든 같이 넣어주고, 그리고 여기서 또 포인트는 이걸 진짜 잘 보셔야 돼요. 뭘까요? 아이스입니다. 호그라이더 투석기한테 맞으면 진짜 아파요. 물론 힐 마법이 많이 있지만 이 두 개가 동시에 공격을 만약에 해버리게 됐을 경우에는 진짜 너무 아프기 때문에 얼음 마법 근처에 왔을 때 얼음 마법 한 번 또 한 번 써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쪽에서 영웅들이 네 개가 다 뭉쳐있고 클랜성이 있고 타운 홀이 있기 때문에 얼음골렘을 무려 두 마리, 두 마리에다가 또 뭘 가져갔냐? 바로 발키리 두 마리를 가져가십니다. 발키리 두 마리를 가져가시면서 독마법 바로 써주죠. 여기서 또 독마법이 너무 효과적인 게 뭐냐면은 영웅이 세 마리가 있는데 거기에 독마법을 써버리니까 어때요? 영웅들이 아무것도 못하죠? 야, 이러한 효과들이 있었고 발키리 두 마리까지 딱 넣으면서 딱 일단 제거가 되는데, 여기에서 야, 그래도 얼음 골렘이 마지막까지 딱 터주면서 일단은 타운 홀을 정리를 하게 되죠. 그 다음에 저 친구들은 뭐 그거 하면 되잖아요. 스킬 쓰면 없어지고, 그러면서 이제 전투비행선으로 셋이를 정리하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딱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보이는데, 길이 보이 여기서 세 마리 그리고 일렉트로 드래곤 딱 들어가면은 좋죠? 여기서 근데 딱 중요해요. 이게 발사하고 안, 이게 만약에 발사를 안 했다 그러면은 또 어려워졌을 거예요. 그래서 바로바로 넣어주면서 네, 대포에 먼저 넣어주고 샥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, 먼저 워든 스킬을 쓰면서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쪽에 빨리빨리 이제 제거를 먼저 해주게 되면은 호그라이더들이 한 번에 짱짱짱 올라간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공격하려고 하니까 얼음 마법 써주면서 타겟팅 막아주는 거 중요하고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올호그 영상 보여드렸습니다. 재밌으셨나요? 유익하셨나요? 이런 배치들이 사실 많이 없긴 하지만 이런 느낌으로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? 얼음 마법으로 투석기를 얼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굿바이!